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안 보면 후회할 전시, 이번 달에 막을 내리는 전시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아직 못 본 전시가 있다면 지금 저장하세요. 첫 번째 전시는 작가 갑빠오의 개인전 No Boundary입니다. 후암동에 위치한 화이트스톤 갤러리에서 이월 구일까지 진행됩니다. 두 번째 전시는 작가 박광진의 개인전 자연의 속삭임입니다. 서소문동에 위치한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이월 구일까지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시는 학고재의 상설전입니다. 소격동에 위치한 학고재에서 이월 십오일까지 전시가 진행됩니다. 네 번째 전시는 수묵별미입니다. 정동에 위치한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에서 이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다섯 번째 전시는 순간이동입니다. 소격동에 위치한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에서 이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여섯 번째 전시는 니나 콜치츠카야의 개인전 Le Tour du Monde avant la Tempete입니다. 한남동에 위치한 워킹 위드 프렌드에서 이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일곱 번째 전시는 작가 툰지 아데니 존스의 개인전 무아경입니다. 신사동에 위치한 화이트큐브 서울에서 이월 이십이일까지 전시가 진행됩니다. 여덟 번째 전시는 제이십사 회 송은 미술대상전입니다. 청담동에 위치한 송은에서 이월 이십이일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전시는 엘름그린과 드라그셋의 Spacers입니다. 용산구에 위치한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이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열 번째 전시는 전환 깨달음을 담다입니다. 한남동에 위치한 리움 미술관에서 이월 이십삼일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전시는 작가 김인순 컬렉션 일어서는 삶입니다. 서소문동에 위치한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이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마지막 전시는 호기심의 캐비닛 전시입니다. 신사동에 위치한 페로탕 서울에서 이월 이십팔일까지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월의 마지막까지 이 특별한 전시들을 통해 여러분들만의 영감을 찾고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